플스 헤드셋과 갤럭시 버즈를 포함한 가성비 이어폰과 헤드셋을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다양한 제품들을 비교 분석하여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PULSE Elite 무선 헤드셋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게임 몰입도를 높여줄 거예요. 지금 바로 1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렉스세븐 고음질 유선 이어폰 1+1 특가로 극장급 리얼 사운드를 즐겨보세요. 돌비 사운드로 더욱 풍성하고 선명한 음질을 8,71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시리즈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요. 버즈, 버즈2, 버즈플러스, 버즈라이브를 56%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세요. 라벤더 색상도 있어요. 충전 케이블 없이 바로 사용 가능. 2위입니다. 레이저 BlackShark V2 Pro 2023 무선 헤드셋으로 몰입감 넘치는 게이밍 경험을 즐겨보세요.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게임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정품 AKG 이어폰. 놀라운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42% 할인된 18,900원에 만나보세요. 선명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완벽한 몰입을 선사합니다. 지금.